요거는 제가 얘기한 적이 없어서 지금 영상 잠깐 찍을게요. 바쁜데 지금 카바 다 떼기 전에도 전 비닐을 위해서 위에 이 수건을 대고 운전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고객님 차가 신차라서 이렇게 아껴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저는 이렇게 해요. 어두운 차량이던 밝은 차량이던 좀 이렇게 하는 게 버릇처럼 돼 있어야지 가장 좋을 거예요. 왜냐면 밝은 차들은 요즘 저는 이 바닥에 이게 돼 있어요. 지저분한 물을 밟고 탈 이유가 없습니다. 근데 여기가 오염되지 않는데 오염될 이유가 없죠. 지저분한 물이 그 밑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 플로어 매트를 다 깔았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건을 깔고 타는 이유는 혹시라도 지저분한 게 내 신발에 묻어서 오염이 될까봐. 고객님들은 케어 샵이고 세차장이고 떠나서 디테일 샵이고 떠나서 지저분한 걸 묻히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. 그걸 묻힌 거를 닦고 케어를 하려고 오신 거기 때문에 분명히 이건 좀 보고 좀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많은 분들이 잘 하고 계시겠지만 수건 한 장에 되게 좋은 광고 효과 아니면은 뭐 고객님한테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. 수건 한 장이. 물론 제가 일하고 나서 고객님한테 출고하면서 고객님한테 인도하기 전에 키를 드리기 전에 역시 수건은 깔고 나간 다음에 수건은 걷습니다. 역시 그것 또한 매너라고 좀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고 일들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지금부터 이제 신차 가죽 코팅하고 바디 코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 이만 끊겠습니다. 감사하고 행복하고 다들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